셀프 리더십의 요소들이 굉장히 많을 수 있겠습니다만 핵심 삼 요소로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셀프 리더십의 첫 번째 요소는 미션과 비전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미션과 비전. 굉장히 좀 모호하긴 하지만 이 부분은 좀 구분하고 가셔야 되는데, 비전이 중요할까요? 미션이 중요할까요? 자, 먼저 한번 여쭤볼게요. 비전의 뜻은 뭐고 미션의 뜻은 뭘까요? 이거 굉장히 혼용해서 많이 쓰시는데요. 이 비전은 이 장기적인 목표입니다. 내가 가야 될 지점인 거죠. 미션은 그것을 이루어 가는 데 있어서 내가 가져야 될 행동, 가치, 준칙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나누고 싶습니다. 비전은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고요. 미션은 그거를 이루는 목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목적이 중요합니까? 목표가 중요합니까? 물론 둘 다 중요하죠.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목적이 훨씬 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비전에만 너무 많은 사람들이 치우쳐 있습니다. 미션. 그러니까 이런 거죠. 내가 어떤 일을 하는데 무언가가 돼야지, 이건 비전입니다만 내가 이 일을 왜 하지? 이 부분들이 미션인데 대부분 사람들이 이 미션을 많이 놓치고 가요. 그러니까 목표 중심으로 막 열심히만 달려고 하는 부분들이 많죠. 예시 하나를 좀 들어드리면, 어떤 석공이 있었어요. 당신 뭐 하고 있어? 당신 지금 무슨 일 하오? 물어봤더니 한 명의 석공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 뭐 자꾸 묻고 그래. 그럼 땀나고 힘들어 죽겠는데 지금. 아, 돌, 돌 깨고 있잖아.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근데 두 번째 사람은 어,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 석공 똑같은 일을 하는데 뭐 하고 있어? 그랬더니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그냥 건물 짓고 있어요. 아, 그냥 건물 짓는데 하나 그냥 넣는 거 그냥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세 번째 사람한테 물어요. 당신 지금 무슨 일 하고 있습니까? 세 번째 사람이 이렇게 얘기해요. 아, 예, 저는 저 아름다운 저, 어, 멋진 성전을 짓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 아름다운 성전을 짓고 있어요. 자, 똑같은 일을 하는데 어떤 사람은 미션이 있고 어떤 사람은 미션이 없습니다. 이 세 번째 분은 아름다운 성전을 얘기하는 순간 자신은 단순한 석공이 아니라는 것이죠. 놀랍게도 그 부분을 통해서 스스로가 가치와 의미가 달라지는 것인데, 물론 건물을 짓는다는 비전도 중요하지만 그것을 이루어 과정에 있어서의 미션이 훨씬 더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너무 많이 이렇게 소위 말하는 목표에 이렇게 많이 치우쳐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미션과 비전에 대한 부분에서 비전보다 미션이 훨씬 더 중요하고, 그 부분에 있어서 미션은 그렇죠. 내가 이 일을 왜 해야 되는지. 그럼 우리의 삶에도 적용이 될 수 있겠죠. 나는 왜 사는가에 대한 질문도 던져볼 수 있습니다. 음, 미션과 비전은 너무너무 중요하다 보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끊임없이 미션과 비전에 대한 부분을 본인에게 한번 질문을 꼭 던져보셨으면 좋겠고요. 자, 두 번째, 셀프 리더십의 핵심 두 번째 요소는 전 긍정적 예언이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끊임없이 긍정의 예언을 반복해야 된다. 두 가지 말씀 좀 드려볼까요? 음, 가장 좋은 예시가 한번 실험 한번 해보세요. 집에서 제일 좋은 거는 화분을 두 개를 딱 갖다 놓는 거예요. 똑같은 화분을 갖다 놓고 한쪽 화분한테는 사랑해, 고마워 이런 긍정의 말을 반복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화분, 똑같은 화분한테는 야, 너 싫어, 너 짜증나 이걸 계속 반복합니다. 두세 달 후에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 사랑해, 고마워했던 화분이 너 짜증나, 너 싫어했던 화분보다 무려 삼 개월이 지나면 일 점 오 배 이상의 성장 속도가 달라진답니다. 내가 어떤 말을 반복하는가, 어떤 긍정의 대화분으로 가는가에 따라서 완전히 현상이 달라져요. 긍정의 예언이 아니라 부정의 예언을 하잖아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좀 잔인합니다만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사형제도 뭐가 있을까요? 프랑스 하면 떠오르는 사형제도. 그렇습니다. 단두대가 있죠. 단두대 앞에서 사형수의 눈을 가려요. 그리고 칼이 떨어뜨리는 소리만 내는데 사형수를 속입니다. 부정의 예언을 하게 만들어요. 어, 당신 이제 난, 난 죽는다. 이렇게 만드는 거죠. 눈을 가리고 칼이 떨어뜨리는 소리만 내고 몸에는 전혀 위해를 가하지 않습니다. 자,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놀랍게도 칼이 떨어뜨리는 슉 소리만 내고 몸에는 전혀 위해를 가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은 예, 즉사했습니다. 심장마비로 즉사했어요. 결론은 뭐냐면 부정의 예언이 그 사람을 예, 생명을 앗아가게 만들었던, 놀랍죠. 예전에 아주 잔인한 또 아주 슬픈 해외 토픽이 있었는데 그 역무원이 그 냉동고에 갇혔잖아요. 미국의 냉동고, 냉동고에 갇혔는데 이십사 시간 만에 발견이 됐어요. 안타깝죠. 동사한 채로 발견이 됐습니다. 근데 거기에 충격적인 반전이 있습니다. 혹시 반전이 혹시 뭐였는지 기억나시나요? 충격적인 반전은 그 냉동고가 전혀 움직이지 않는 냉동고였다는 겁니다. 소위 말하면 고장난 냉동고였어요. 근데 그 사람 뭐다? 부정의 예언을 계속한 거죠. 아, 나 이제 죽는구나. 아, 나 이제 끝났어. 예, 그러면서 이십사 시간 만에 발견이 됐는데 몸의 구조가, 몸의 구조가 동사한 것처럼 바뀌어져 있더라. 무서운 얘기죠. 그런 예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내가 어떤 말을 반복하느냐, 어떤 생각을 반복하느냐에 따라서 내 몸이 이렇게 따라갑니다. 긍정의 말을 반복할 수 있었을 때 올바른 셀프 리더십을 완성할 수 있다.
자, 셀프리더십 핵심 삼 요소 세 번째는 자기 성찰입니다. 자기 성찰. 끊임없이 나를 좀 들여다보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참 자아를 만나는 거죠. 내가 무엇보다 나 자신에 대해서 잘 알 수 있고 끊임없이, 그러니까 신체적 자아가 있으면 영혼의 자아가 있는데 이 신체적 자아가 영혼의 자아와 끊임없이 대화하는 과정, 그리고 참 자아를 발견하는 과정, 이것이 자기 성찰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런 맥락에서 보면 이런 어떤 제반적인 이해도 굉장히 좀 중요하지만 오늘 이 질문으로 한번 마무리 좀 질까 하는데, 과연 나는 지금 무엇을 반복하고 있는가? 아리스토텔레스가 이런 얘기합니다. 십 년 후의 나의 모습이 궁금해? 그러면 오늘의 나의 모습을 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오늘의 반복이 결국 십 년의 나의 모습을 만든다라는 것이고요. 첼로의 거의 명장이죠. 파블로 카자스는 하루에 여섯 시간씩 연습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이상하잖아요. 아흔여섯이 될 때까지 정말 최고의 어떻게 보면 진짜 명장의 소리를 듣는데 기자가 물었습니다. 아니, 그 선생님은 이렇게 지금도 잘하시면서 뭘 그렇게 연습을 또 하십니까? 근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오, 나는 오늘도 어제보다 내가 좀 더 나아졌다라는 게 느껴져. 저는 그래서 이 셀프 리더십이 단순한 이론으로 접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지식의 문제로 접근하시는 문제가 아니라 어찌 보면 내 삶의 전체를 한번 돌아보시고 들여다보시고 관찰하시고, 우리가 지식을 쌓으려면 책을 읽으면 되지만 지혜를 쌓으려면 관찰하셔야 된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끊임없이 들여다볼 수 있어야 되는데 자꾸 조건 혹은 상황 혹은 뭐 여러 가지 부분들을 들여보시는 것 중요하죠. 그것도 중요한데 끊임없이 좀 나를 좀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 가지 뭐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마무리는 이 얘기를 좀 드릴까 해요. 어, 우리가 삶을 사는 데 있어서 결국 행복하고자 하는 건데 십 년 후에도 나가 행복하고 싶잖아요. 그럼 오늘 행복하셔야 돼요. 그래서 죽은, 죽은 시인의 사회라는 영화 혹시 보셨습니까? 저도 굉장히 어릴 때 감명 깊게 봤는데 거기 나왔던 대사 중에 까르페 디엠이다. 뭐죠? 오늘을 살아라. 지금을 살아라. 순간을 살아라. 너무 이 부분들을 공부하려고 하지 마세요. <laughs> 너무 많은 부분들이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나에게 자꾸 물음을 던지고 나를 들여다보는 시간. 이것이 셀프 리더십의 어떻게 보면 중요성이자 핵심 삼 요소를 전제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어떤 핵심이 아닐까 이렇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